판사님, 여기입니다.
어이, 마편.
네, 어서 오세요.
응. 응.
그럼 오늘의 안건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요, 그래요. 예.
자, 오늘의 안건은요.
예.
대한민국에서 텍사스 전통 바베큐 맛집이 탄생할 수 있을까? 입니다. 자, 네, 맞습니다.
거기가 여기에요. 어, 일단 가봅시다. Let's go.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케이.
와.
야.
사장님, 스페셜 플래터인가요?
네.
와.
열두 시간을 열과 연기로만 간접 구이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구운 고기의 풍미와 삶은 고기의 부드러움을 이제 다 가진 특별한 조리법이죠. 네.
Looks like it's everyone's birthday. Hit it! Friendship is the wish you make when you're blowing out.
스페셜은 이제 일곱 가지의 바베큐가 총 들어가는데
네네네.
네.
일단 이거 어느 거요?
여기가 대장입니다. 브리스킷.
어느 거요?
여기 끝에. 걔가 차돌 양지, 소의 앞가슴살입니다. 큰 뼈가 이제 황태자입니다. 여기 우대갈비, 소 육 번에서 팔 번이 제일 맛있잖아요. 아. 그리고 저희가 직접 만들어요. 수제 베이컨, 수제 소세지.
아하. 그나저나 우리 저기 출발합시다.
네.
브리스킷. 스테이크계 이제 황제지.
황제.
어, 황제지. 어허.
음. 입니다.
이게 일단은 차돌 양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와. 내 혀를 양지 바른 곳에 묻어줘. 이야. 혀가 약간 좀 축축해져 있잖아. 쓱 들어왔는데, 와, 진짜, 와, 햇볕 쬐는 느낌 있지?
너무 부드러워.
건강해지는 느낌.
네. 저는 딱 먹자마자 그 참나무 숲향이 싹 코를 맴도는 게 군침이 돌았어요.
어우.
먹, 먹고 있는데도 군침이 도는 거예요, 제가.
음. 야. 비프 랩은 말 그대로 맛이 뼈대 있는 집안이다. 아, 으뜨뜨뜨 좋아. 참나무 소갈비. 아우, 좋네.
아.
다음에는 저기 뭐 갈까요?
이 다음에는요, 삼겹살 가셔야 됩니다.
왜?
네, 삼겹살.
삼겹살.
전 기본 바베큐 소스를 이렇게 찍어서. 음. 저는 살짝 달짝지근하면서 조금 애기 입맛이 제가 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저는 요 바베큐 소스에 찍어 먹는 것도 너무 좋아요.
어. 요쯤에서 우리 주아가 여태까지 괴기 이 먹은 맛을 이 피아노로 조금 이 연주로 그 상태를 얘기를 좀 해줘봐.
네.
그렇지. 브리스킷 맛있어. 비프 립도 맛있어. 아, 이것도 뭐예요?
요거는 포르케타 스페셜 메뉴에 나오는 삼겹살에 허브를 넣고 양념해서 말아서 구운 거예요.
어머.
Stepping on the scene, you got to be a real king. So rude boy, don't you ever try to be no jumping jelly bean. Tickle.
궁금해져.
어?
어디 가세요? 사장님 어디 가세요?
야, 저 손에서 나온 거 아니야. 와.
아니, 그러면요, 사장님.
네.
혹시 추천 곁들임이 따로 있으실까요?
이쯤에서 이제 수제버거 만들어 드시면 좋죠.
아, 만들어, 만들어.
요 피클이 들어가면 좋고요.
아, 피클이.
어머, 맛있겠다.
네. 그리고
사장님, 축하합니다.
네, 아, 이 손이 제가 네.
아니, 아니, 살짝 이거 주먹. 염경환한테 홈쇼핑에 맡기겠습니다.
어,
완판입니다.
오, 오, 완판.
아유.
나. 본 판사는 판결합니다. 돼지부터 소까지 맛있는 부위만을 선정해 텍사스 방식을 그대로 고수하고 맛의 전통성을 지켜온 바 대한민국 텍사스 정통 바베큐 집으로 제대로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